So baby, let's try something new. Let's make tonight the weekend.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Got no reason not to celebrate. Baby, I just don't wanna wait. Tonight's the weekend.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Got no reason not to celebrate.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국산차 다이캐스트 바로 이 기아 EV9 이 two 다이캐스트를 리뷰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아 EV9 다이캐스트 리뷰하기 위해서 이 기아 강서목동 플래그십 전시장에 찾아왔어요. 솔직히 저도 이곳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처음 찾아오는데 이번에 이 기아 EV9 GT 라인 모델에서 이 EV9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EV9 다이캐스트는 개인적으로 처음 구하는 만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네요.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 시작해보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기아 EV9 GT라인 이 다이캐스트를 이렇게 EV9 GT라인 이 실제 차량 앞에서 한번 다이캐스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일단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 전면부의 퀄리티가 상당하죠. 전면부 퀄리티가 진짜 훌륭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헤드램프도 다 clear parts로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면부를 보시다시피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마감해줬고, 그리고 전기차 모델이라 라디에이터 그릴은 따로 없어요. 실제로 전기차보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따로 없지만 그래도 그 디테일까지 훌륭히 재현해줬고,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이런 측면부의 디테일, 측면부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측면부의 도어 캐치, 측면부의 도어 캐치나 휠, 측면부의 도어 캐치나 휠 디테일도 훌륭했고, 그리고 전기차 충전구 마감도 훌륭히 재현해준 걸 볼 수 있습니다. 도어 캐치나 EV9 GT라인 순정 휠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tail lamp, 후면부의 tail lamp도 역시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 여기 쪽을 보시면 shark 안테나 디테일도 훌륭했고, 그리고 로고 프린팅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roof를 보시면 이렇게 양쪽 다 썬루프까지 마감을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전면부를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아 신형 로고도 적용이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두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한번 보시면요. 자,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한번 이 기아 EV9 GT 라인 이 두 가지 모델은 이렇게 도어 열리는 gimmick이 있으니 하나씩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블루 색상 모델부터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하나의 내부 퀄리티가 훌륭해요. 자, 한번 내부 디테일도 보시다시피 진짜 실내 디테일이 훌륭하죠. 확실히 이번에 새로 나온 국산 신제품인 만큼 실내 퀄리티도 훌륭히 재현해주었습니다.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이런 steering이나 실내 디테일도 훌륭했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EV9 GT라인 순정 시트로 되어 있죠.
이런 순정 시트 디테일도 훌륭했고, 그리고 요즘 나온 전기차 모델답게 상당히 심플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잘 전해줬어요. 확실히 실내 퀄리티만 두고 봤을 때도 진짜 심플함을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심플한 이미지를 그대로 잘 살려줬고, 그리고 조수석 쪽 보시면 야, 진짜 실내 퀄리티가 예전에 국산차 다이캐스트랑 한층 더 발전한 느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전에 국산차 다이캐스트하고는 다르게 진짜 요즘 나온 모델이라 예전보다 실내 퀄리티가 한층 더 진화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 실제 차량하고 똑같이 되는데 이 내부 디테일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시트도 역시 EV9 GT라인의 순정 시트로 되어 있을 뿐더러 와, 진짜 운전석 쪽 내부 퀄리티가 진짜 완성도가 대박입니다. 진짜 이 다이캐스트를 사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이 운전석 쪽의 그 실내 완성도가 정말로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두 번째 모델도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기아 EV9 GT라인 두 번째 모델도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두 번째 모델 내부 퀄리티가 훌륭하죠. 이런 스티어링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도 확실히 전기차 특유의 그 세련된 이미지를 잘 살려줬어요. 전기차 특유의 그 세련된 이미지를 그대로 잘 살려줬고, 확실히 요즘 나온 모델 특유의 그 심플함까지 그대로 잘 전해줬고, 시트도 보시면 EV9 GT라인 모델만의 그 순정 시트로 디테일할 뿐더러, 그냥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마감도 훌륭했고, 시트 역시 EV9 GT라인만의 그 순정 시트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기아 EV9 GT라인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번에 이 기아 EV9 GT라인 이 실제 차량하고 이 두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입니다. 야, 진짜 실제 차량하고 똑같이 그 다이캐스트 모델에도 디테일을 잘 살려줬어요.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도어 열리는 기믹 있는 만큼 내장재 마감까지 정말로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기아 EV9 GT라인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방.